펫시뮬에 깜짝 호버보드 나온다고? 아니 여러분, 어제 내가 코드 이번 업데이트 된다고 영상 올리고 기억나죠? 지금 토요일인데 글쎄 아직은 업데이트가 된지 안 된지 확실하지 않네요. 아 근데 여러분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번 코드 입력하면은 뭘 얻을 수 있는지 모르는 친구들 많을 거예요. 자, 우선은 이번에 장난감 가가지고 코드를 입력하면은 한정펫이나 효즈펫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. 여기 운이 좋으면은 한정펫이 황금이나 레인보우로 업그레이드 될 수도 있고요. 아니 너굴모님, 그거 나도 아는 건데요. 크구로 빙뽕? 아 들어봐, 더 있으니까. 자, 여기에 플러스라고 써있는 게 있는데, 자, 이번에 장난감 코드를 입력하면은 도전과제 보상과 호버보드 스킨, 그리고 펫시뮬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다이아와 기타 보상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 아니 이럴수가, 다른 것보다 호버보드 스킨이요? 아니 도대체 장난감 입력하면 뭘 주길래요? 아 그러게 말이에요. 자, 일단 내 생각에 가장 확률이 높은 거는, 자, 여기 있는 레인보우 호버보드이네요. 알다시피 한정인형 구매했을 때 레인보우 호버보드 줬었잖아요. 자, 그런데 어쩌면은 다른 호버보드 스킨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들어요. 자, 가장 큰 이유는 가격대가 좀 다르잖아요. 알다시피 인형은 좀 비싸게 산 것에 비해서 장난감은 상대적으로 싼 편이거든요. 근데 보상이 같다? 이거는 인형으로 보드 받는 친구들이 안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아. 자, 그리고 또 다른 이유로는 DLC로 지급되는 보드가 뭔지 적혀있지 않기 때문인데요. 자, 내 생각에 어쩌면은 데이터만 나오고 공개되지 않은 테크 보드가 이번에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여러모로 기대되네요. 라고 말했는데 영상 찍고 보니까 웬 벌 호버보드가 유출이 됐네. 이거 혹시 여러분은 장난감 못 사는 친구들도 많을 텐데, 아 내가 좀 많이 샀거든. 10개예요. 나는 코드가 분명히 남을 텐데 이거를 어디다 쓸까? 아 어디다 쓰긴요. 여러분이 뿌려야죠. 자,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따라주시면은 여러분이 이 무료 호버보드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. 자, 어떻게? 자, 우선 하나, 보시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, 그리고 둘, 이 영상의 댓글로 자신이 요새 즐겨하는 로블록스 게임을 적어주세요. 자, 마지막 셋, 우리 채널 라이브 시청해주시면 되는데요. 자, 여러분, 이 이벤트의 당첨자는 제가 장난감을 받고 나서 뽑을 예정입니다. 따로 공지해드릴 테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. 자, 코드는 총 3명에게 뿌리겠습니다. 왜 3명이냐? 내가 코드를 받을 수 있는 방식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확실하지 않아서 그래요. 자, 만약에 좀 더 많은 친구들에게 뿌릴 수 있으면은 추가 공지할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아무튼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얼른 펫시뮬이 다시 북적북적해지는 그런 날이 오길.